Nofollow와 dofollow의 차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웹사이트 외부에서 연결되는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웬만하면은 큰 문제가 없으면 dofollow, 어, 뭔가 링크 주스가 넘어오는 순위 향상에 아니면 신뢰 점수나 아니면은 권위 점수에 도움이 되는 dofollow라고 우리가 뭐 보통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특정 경우에는 nofollow 속성을 가져서 이제 nofollow가 됐을, nofollow로 backlink를 받았을 경우에는 검색 엔진의 그 링크의 점수가 따라가지 않는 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dofollow가 뭔지 그리고 nofollow가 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dofollow란 검색 엔진이 해당 링크를 따라가도록 허용하는 기본 상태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링크된 페이지에서 링크 주스가 전달된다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하이퍼링크로 사이트 방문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보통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는 이런 링크는 dofollow 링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nofollow 링크란 뭐냐라고 하면은 검색 엔진이 이 링크는 따라가지 마 라고 지시하는 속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링크 주스가 전달되지 않습니다. nofollow라고 해서 코드에다가 넣어놓는 경우가 있는데 링크 주스의 차이를 가서 보시면요. dofollow는 검색 엔진이 따라가고 링크 주스도 전달되고 에스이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nofollow는 검색 엔진이 따라가지 않고 그리고 링크 주스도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에스이오에 영향이 뭐 거의 없다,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거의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두 개를 그렇다고 해서 nofollow가 필요 없냐? 뭐 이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섞어서 쓰시되 가능하면은 dofollow 링크를 많이 받는 것이 순위에 영향이 된다.